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가 민간공항 통합과 함께 묶여 해결되지 못하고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지난 15일 열린 국회 행안위의 전라남도 국정감사에서도 관련 내용이 언급되기도 했는데요. 현황부터 남은 과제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초당대학교 경영학과 김판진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지난 9월 국토부가 광주 민간공항 이전과 군공항 이전을 연계해서 추진하겠다는 내용을 담은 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을 확정 고시했습니다. 또 광주시와 전남도 양측의 의견차가 팽팽한 상황에서 더욱 갈등을 키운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관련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광주 민간공항의 무안국제공항으로의 이전 통합과 관련해서는 아마 최근에 우리 지역의 가장 핵심적인 이슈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광주 민간공항의 이전 통합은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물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잡음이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 얼마 전에 정부의 발표에 의해서 사실은 이제 2021년 말 약속했던, 합의했던 기한인 2021년 말까지는 이제 물 건너간 거죠. 사실은 이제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정확하게 지난 9월 24일 정부, 구체적으로는 국토교통부, 국토부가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기간이 2021년부터 2025년까지인데요. 거기 그 내용 가운데서 광주 민간공항의 이전 통합은 광주 군공항 이전과 연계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전남도나 무안군에서는 지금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2018년 7월이었습니다. 민선 7기가 출범해서 얼마 되지 않았던 그 시기였는데요. 2021년 말까지 무안국제공항으로 이전 통합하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사실은 합의가 이행이 되지 못한 거죠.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네.
따라서 이제 정부 발표 이후에 광주 전남 간의 갈등은 더욱더 심화될 것으로 생각하고요. 그 기간이 좀 오래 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지난 10월 초에 이제 김부겸 국무총리께서 광주를 방문하셔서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이렇게 몇 말씀을 하셨는데요. 내용을 간추리자면은 광주 군공항 이전은 지역 간의 갈등이 우선적으로 복압이 돼야 되고요. 또 지역의 여론을 충분히 수렴하고 난 이후에 추진을 해야 된다라는 원론적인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쉽게 얘기하면은 현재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는 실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차기 정부, 다음 정부로 넘어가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전제 조건이 현재 갈등 양상을 빚고 있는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되게 지역의 갈등이 어느 정도 봉합이 되고 또 지역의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이 충분히 수렴되고 난 이후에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준해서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이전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원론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정부의 발표대로 광주 민간공항과 무안국제공항과의 어떤 통합, 이게 이제 사라졌는데요. 사실 저뿐만 아니라 지역의 많은 분들, 또 지역 주민들도 기대와 희망을 가졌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실망감이 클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아마 수면 아래로 지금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하나는 2019년 광주시의 이영섭 시장님이 갑자기 광주 전남 통합을 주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광주 전남 통합의 논의가 한때는 추진이 됐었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지금 잠재적으로 스탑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한 광주 전남의 상생과 협력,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도 당분간은 조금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역 간의 이제 갈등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예정보다 더욱더 늦춰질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양측의 의견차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라남도와 무안군, 당시에 또 지역 주민들까지 크게 반대 의사를 표명했었는데 여전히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정부의 공항개발 종합 계획 발표가 오히려 지역 간의 어떤 갈등을 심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정부의 발표 이후에 전남도나 무안군은 해당 지자체죠. 보도자료를 내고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전남도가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이번 국토교통부의 발표는 오히려 지역 간의 갈등을 더욱더 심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 그래서 무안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정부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은 이전 후보지 주민들에 대한 어떤 설득 그리고 획기적인 어떤 지원 대책이 선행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군공항 이전과 민간공항 이전을 연계해서 추진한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조금 앞뒤가 맞지 않다라고 전남도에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주장을 했는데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또한 많은 전문가들도 전남도의 주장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왜냐하면요. 이 전남도가 주장하는 정부가 나서서 획기적인 어떤 지원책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부수적인 그런 분들이 이제 step by step으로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건 당연한 거죠. 그런데 정부가 그 추진과 관련해서 민간공항 추진과 관련해서 군공항 이전과 연계한다는 그러한 내용을 먼저 발표를 해버렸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꼬인 것으로 여겨지고요. 또한 김산 군수님 같은 경우는 왜 민간 공항이 이전 통합을 하는데 왜 군공항과 연계를 시키느냐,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무안공항 활성화와 관련해서 국토부의 제6차 공항개발 발전계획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됐던 지역이요, 대구 군공항 그리고 수원 군공항 또 광주 군공항인데요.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리고 제가 본 프로그램에서도 대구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대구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의성군과 군위군과 대구시가 공동으로 좀 순조롭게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대구시와 의성군, 군위군이 또 통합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굉장히 그 지역에서는 지금 환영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접했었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수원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도 똑같이 제6차 국토부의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 내에 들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경기도 이남의 민간공항을 건설하겠다, 그러니까 신설하겠다는 거죠. 새로운 공항을 건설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는 곧 수원 군공항이 이제 그 이전을 해서 민간하고 군공항이 통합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의 주민들은 항공산업의 클러스터가 구축이 돼서 일자리가 창출되고 나아가서는 지역경제 발전에 상당히 기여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지역 언론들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정말 이와는 반대로 우리 광주 군공항 이전은 정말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지금 답보 상태에 있는 이 상황 정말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뚜렷한 어떤 해결책도 지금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좀 새로운 해법이 제시돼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오히려 지역 간 갈등을 키운 사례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또 이달 열린 전라남도 국정감사에서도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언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광주 민간공항과 군공항 이전이 이렇게 더딘 이유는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광주 민간공항의 이전 통합 또 군공항 관련해서요. 광주시는 상생협력 차원에서 좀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고요. 전남도 특히 이제 해당 지자체라고 할 수 있는 무안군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일부에서는 민간공항도 싫다, 군공항도 싫다, 모두 다 싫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악화되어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이와 같은 얘기는 현재 무안군의 어떤 그 여론, 무안군민들의 민심을 그대로 대변해주는 그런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좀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왜 우리 아나운서님 질문처럼 왜 무안 국제공항과 광주 민간공항의 통합이 이렇게 더디고 이미 됐어야 될 부분인데요. 또한 광주 군공항 이전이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첫째는 정부에 대해서 좀 지적하고 싶은데요. 정부는 처음부터 너무 좀 미온적으로 접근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국방부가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전혀 개입을 하지 않았었거든요. 나는 모른다라고 하고요. 기부대양여라는 그러한 형식으로 추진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원론적인 얘기만을 했었습니다.
네.
기부대양여라고 하는 것은 광주시가 군공항의 이전 부지를 선정을 해서 그 군공항을 개발을 해서 이전시키는, 그러니까 광주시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야 되는 그러한 방식인데요. 사실 군공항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수천억이 소요되는 어떻게 보면 대규모의 국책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국가안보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정부가 개입이 돼야 되는데 광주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는 전혀 개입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사실은 광주시가 이 어마어마한 대규모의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나? 그렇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은 정부의 미온적인 태도, 정부의 어떤 접근 방법적인 그런 부분에서 조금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 발생이 돼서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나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또 광주시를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광주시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제 몇 군데의 전라남도의 지역을 선정해서 그중에 무안국제공항이 있는 무안군이 가장 적합하다, 이전 후보지로 가장 적합하다고 이미 결론을 내리고 강력하게 추진을 했던 겁니다. 사실 이 군공항 이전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이전을 하면 최소한 20년에서 50년 이상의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공항인데, 군공항인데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전 후보지의 지역민들의 어떤 여론, 이런 거를 전혀 무시하고 일방적인 추진을 하는 데 있어서 발생되었던 이런 사이드 이펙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좀 아쉬운 점은 광주시가 처음부터 조금은 좀 세련되게 이전 후보지의 민심을 잘 살피고 또 보듬어서 좀 세련되게 접근을 했으면 지금과 같은 정말 이 상황이 발생이 됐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또 하나 세 번째는 광주 민간공항과 무안국제공항과의 이전 통합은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마는 2018년도 민선 7기 출범과 동시에 이용섭 광주시장님과 또 김영록 전라남도 지사님 또 김산 무안군수님이 광주 전남 상생협력 차원에서 2021년 말까지 광주 민간공항을 무안국제공항으로 이전 통합하겠다라고 합의를 한 겁니다. 약속을 한 겁니다.
네.
지자체 장들이 그 전남 도민들 앞에서. 그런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우여곡절 끝에 그래도 2021년 말까지는 민간국제공항이 이전이 될 거다. 그 무안국제공항으로 이렇게 기대와 희망을 했었는데 지금은 뭐 물거품이 되어버린 거죠. 물론 2019년 말부터 광주시의 정치인들, 또 지역의 정치인들, 또 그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해서 광주 민간공항만 그냥 이전하게 되면 광주 군공항의 이전에 있어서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연계해서 추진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거기에 또 광주시가 지역에 그러면 지역의 그 여론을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여론조사도 실시를 했었고요. 따라서 광주 민간공항의 이전 통합, 군공항의 이전 통합은 사실은 정부가 앞장서고 그리고 또 광주시가 뒤에서 이렇게 서브를 하는 그러한 형식으로 좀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접근을 했으면 지금과 같은 이러한 상황이 과연 벌어졌을까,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됐을까라는 그러한 좀 아쉬운 생각을 가져봅니다. 예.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광주 민간공항 이전 통합과 군공항 이전 해결되지 못하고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해결 방안과 남은 과제가 있다면요?
광주시의 또 정부의 그런 어떤 잘못, 문제점 이걸 제외하고 전남도나 무안군에서는 이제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서 또한 국제공항으로의 어떤 민간공항 이전의 논의는 이제 더 이상 요구하지 않겠다. 이제는 무안국제공항의 활성화에 포커스를 맞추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는 광주 민간공항과의 어떤 무안국제공항과의 통합, 그리고 광주 군공항 이전에 대한 논의는 당분간은 아마 그 논의 자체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많은 분들이 또 지역의 오피니언 리더분들 또 전문가들이 이번에 정부 발표가 오히려 광주 군공항 이전을 하는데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는 어떤 그 행정의 약간 그 미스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따라서 어차피 이와 같은 결과가 지금 나왔습니다. 우리가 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
따라서 이제는 너무 정부나 광주시의 민간 공항의 어떤 이전, 군공항의 어떤 이전에 대해서 우리가 요구하는 것보다는 무안국제공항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런 그 방안을 강구해서 차근차근 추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지역을 위한 일인 만큼 또 여러 지역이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과 민간공항 이전 통합 문제가 지역 최대 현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양시도 간 합의를 통해 상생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는 상황에서 관련 현황부터 남은 과제까지 살펴봤고요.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